할렐루야. 11월 마지막 주 주일 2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또 한번 인사합시다. 큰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coughs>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많이 불렀던 찬양 가운데 하나가 사막의 샘이 넘쳐 흐른다는 찬양이었습니다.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마음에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하는 그러한 찬양이 이 찬양이 아닌가. 이스라엘의 민요예요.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리라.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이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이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 되리라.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좋아합니다. 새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옷도 새 옷을 좋아해요. 저도 오늘 새 옷 입고 왔습니다. 자동차도 새 자동차, 집도 새 집. 사람들은 새 것을 다 좋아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머리를 하면 하루가 행복하고요. 자동차를 사면 일주일이 행복하고, 집을 사면 한 달이 행복하고, 결혼하면 1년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새로운 것이 주는 행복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사라진다는 사실을 풍자적으로 한 말이 아닌가. 늘 새로울 수는 없어요. 새 것이 주는 기쁨은 단순히 물질적 만족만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새 힘을 불어주는 회복과 희망의 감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우리가 이스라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포로 생활. 그들은 절망, 반복된 실패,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이 보이지 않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새 일을 보이리라. 그러면 하나님의 새 일을 우리가 얻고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첫째는 새 일은 따라합시다. 먼저 내려놓는 데서 시작된다. 새 일은요, 옛 것을 내려놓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내려놔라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합니까? 이전 일과 옛날 일은 단순한 고통스러운 것만 아니라 거기에 홍해를 가르고 광야의 기적을 일으켰던 그러한 과거의 은혜도 있었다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이런 과거 일들을 너희들은 기억하지 말라. 왜요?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과거의 방식이나 과거 경험에만 기대하지 말고 하나님이 새롭게 행하실 그 하나님을 너희들은 바라보고 나가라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실패했던 기억, 상처를 주고 상처받았던 마음들을 쉽게 잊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지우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과거에 묶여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를 제한하는 그러한 것들을 막지 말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옛것, 이전 것 잊어버리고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 것을 바라보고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새 일은 따라합시다. 시선을 하나님께 돌릴 때 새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19절에 보라 그랬어요. 보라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힌네입니다. 이 힌네는 주의를 기울여라, 잘 봐라, 주의 깊게 알아차려라 그 말이에요. 힌네, 보라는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내가 행하는 이 일을 너희들은 보아라. 좀 더 이 힌네 보라는 말을 우리가 설명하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힌네 보라는 눈을 크게 뜨고 주목하라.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주목 그러잖아요. 주목 그러면 뭐 하라는 겁니까? 선생님을 보라는 거예요. 힌네가 그겁니다. 하나님을 보라. 히브리의 힌네인데 이것은 눈을 크게 뜨고 주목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힌네는 상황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상황을 볼 때가 많아요. 그래서 과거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 과거를 보지 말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새 일을 우리가 맛보려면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과거를 보지 말고 상황을 보지 말고 눈을 크게 뜨고 주님을 주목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귀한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새 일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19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그리고 19절에 보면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누가? 내가. 또 20절에 보니까 나를 존경할 것은 그랬어요. 그리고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라 라고 말하고 21절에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가, 내가, 내가가 많이 나와요. 여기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 하나님, 내가 이런 말을 많이 썼어요. 다시 말합니다. 새 일을 이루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새 일의 설계자도 하나님이시고 새 일의 실행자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새 일을 만드는 주체는 나의 의지, 나의 능력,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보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길이 없어도 길을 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물이 없어도 강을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너희들은 보아라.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네 번째 따라합시다. 불가능한 자리에서 새 일을 이루십니다. 불가능한 자리에서 새 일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요. 우리 하나님 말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 새 일을 행한다고 말하면서 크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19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광야는 원래 길이 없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신다. 과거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내셨던 하나님이 광야의 길을 내지 못할 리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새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다시 말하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막에 강을 내신다 그래서 사막은 물이 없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막에 물을 내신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의 현실적 상황은 사막과 같았어요.
하나님은 바로 그 사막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막에 강을 내시리라. 사막이 조건이 변해야 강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강을 내시면 사막이 바뀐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막에 강을 내지 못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믿으시기 바랍니다. 광야라는 자리, 사막이라는 인생 같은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불가능한 자리에도 하나님은 강을 내시고 길을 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새 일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세 가지만 말씀드려요. 첫째는 따라합시다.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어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에요. 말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격을 말합니다. 말씀을 붙잡는다는 것은 어떤 좋은 구절을 내 가슴속에 묻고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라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붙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이 성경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새 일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따라합시다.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의 고기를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아니, 지금은요, 이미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항구에 돌아와서 그물을 다 씻고 있었어요. 이젠 들어가 쉬어야 됩니다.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래요. 그때 누가복음 5장 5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밤새도록 잡은 것은 없지만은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랬더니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고기를 잡아요. 베드로의 배에 가득 채우고도 다른 친구들을 불러서 고기를 나눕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 새 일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따라합시다. 기대하는 마음을 가져라. 기대하는 마음이에요. 기대하는 마음이 없으면 우리는 절망만 바라보게 됩니다. 기대가 없고 환경이 어려우면 두려워하고 실패가 반복되면 낙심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막의 길을, 광야의 물을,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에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행하시는 축복을 보기 위해서는 오늘 43장 19절에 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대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대하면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 과거에만 행하셨던 하나님이 아니에요. 지금도 이 시간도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것 다 맡기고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 고천교회 지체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진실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새 일을 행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광야의 길을, 사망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주목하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귀한 뜻을 날마다 이루기를 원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나이다. 아멘.